이번 영상은 멀리서 바라만 보았던 아크로폴리스를 포함한 아테네의 다양한 풍경, 그리고 예상치 못했던 부활절 행사까지 담아보았습니다. 본격적인 아테네 투어, 이번 영상도 즐겁게 시작! 아참, 제가 어제 지민이가 혼자 다녀왔던 수니온곶 영상이 누락된 걸 뒤늦게 확인했어요. 혼자 씩씩하게 가서 이런 멋진 풍경을 담아왔더라고요. 잠깐만 같이 수니온곶 풍경 보고 가실게요.
설렌다. 지민이는 지금 설렌다. 뒤에서 찍어야지. 이거지? 지민이 제 일 회 아테네 올림픽 경기장에서 우리가 방명록을 쓰고 있습니다. 안지민 선수! 어, I'm happy 이거야? 아니네. I'm happy, thank you 이건 줄 알았어. Get set, ready! <laughs> Go! 힘! 운동! 안지민 the queen! 다페이온이 보인다. 우리 눈에만. 찍먹. 예. 은채는 병나발 중이다.
아, 맞아. 야, 여기 근처에 스타벅스가 있거든?
아스클레피오스 신전.
사랑해요, 아스클레피오스.
예, 뱀지팡이 뱅뱅. 사람이 너무 많아요.
싸워서 이긴 내용이고 이건 아테네.
여자들이 벌을 받고 있어요. 파르테논 신전. 와우.
둘 다 그럼 아테네 거네? 여기를 들어가 봐. 쳐들어가. 그렇지. 오.
어, 지민이 콧구멍 보인다. <laughs> 우리 힘들게 올라왔어요. 아크로폴리스.
뒤돌아봐. 사랑하고 있어, 둘이.
파르테온 황금비 파르테온 신전. 지민이와 행복한 커플.
사랑합니다.
균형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뜨, 지은이야, 지은이야.
지은이 지금 열심히 가이드 듣고 있다고. 우리한테 설명해 주려고.
지은이는 지금
야마, 오늘 야마, 오늘 야마 담당.
<laughs> 행복해? 행복해, 지민아?
행복해.
메두사. <laughs> 지은이야, 들어가.
미니.
라라라라라라라. 은희 and 미니.
뒤로. 눈이야, 미니.
은희 and 미니. <laughs> 뺏겼어. 너무 잘 어울리는 사람이 나타났어. 그리스 약수터에서 손 씻는 우리들.
너도 할래?
어, 나도 할래. <laughs> 시크. 도착!
찍어줄까? 저 어쩔 거야.
기울이지 않고 따르면 참패한다. 밀려나고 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같으면 집으로 가겠다. 쟤도 하드코어를 즐기나 봐.
올림푸스 산이라고 하면 뭔가 되게 저기 시장 가면 있을 것 같아.
그치? <laughs> 지은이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지은이 지금 머리가 메두사라. 뭐. <laughs> 은채는 올림푸스 산에서 나는 티 꼭 사가라.
올림푸스.
지나 안지민은 오늘도 저녁 메뉴를 searching 중이다. 그녀의 중요한 계획 세우기. 저걸 어떻게 저렇게 빨리 내리고 읽는 걸까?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고대! 결국 여기서 다 맞췄다. 네이밍 해준다.
동대문 최고의 시.
너 그것 좀 보여줘. 소매, 소매, 소매.
저의 이름입니다. 저의 이름입니다.
지민, 은, 은채.
은채.
뭔가 지은. Can you pronounce this one more time?
I will call you in the street.
어, 지영.
Gion.
예, 지영. καλησπέρα, 지영. 와, 줄 서 있다. 도넛 맛집. 한 번에 못 하는 거야.
아, 어렸을 때 안 맞고 자라서 그래.
이상하네.
그 행진 느낌이네, 이것도. 교회마다 돌면서 다. 어.
Few hours later.
아, 비디오인가요? 아테네 올림픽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
와, 와, 대한민국.
우와! 예!
대한민국. 오린기 나오게 해주세요. 아, 이쁘다. I wanna be an Olympian.
열심히
나 진짜 미국에서 살 때 맨날 그랬는데.
being 멍다리.
아, 진짜? 어. I wanna be an Olympian.
너 꿈이 그거였어?
어.
Good morning. 우리 세 번이나.
헤헤헤.
What's in this bread?
Uh, it is cereal bar.
Cereal bar.
Cereal bar for breakfast.
Yes. This one is better, I think.
Oh, then we'll
You
I think.
have this one and this one and that one.
are you're honest.
Okay.
Yes.
One piece of that?
Yes.
Yes. Banana bread.
우리가 어떻게 탐내는 걸 알았지?
We we were so impressed. 너무 맛있어 진짜. 초코가 어떻게 저렇게 알맞게 들어가 있.
치즈 사이즈 봐.
와, 사이즈가 진짜 미쳤네 이거. 거의 우리나라 김치통.
와, 페리. 날아간다. 겁나 크다. 날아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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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경 미쳤고요.
연예인 고막 패션 찍어주는 것 같아요.
잠깐, 잠깐, 잠깐.
어디 가세요?
행복해요. 그리스 좋아요. 여기 물, 물.
아니, 보통 항구는 다 검었잖아, 물이.
오, 어떻게 이렇게 맑고 찬란할 수 있을까요?
너무 예뻐.
빨리 오래.
왜?
이렇게 넷이 같이 들어가려고.
같이 가자.